안녕하세요. 제 뒤에 분홍분홍한 포링성 보이시나요? 여기가 과연 어딜까요? 원래 페이온 남쪽에서 포탈을 타면 소그라트 사막이 나와요. 그런데 이번 업데이트 이후로 포링성으로 건너갑니다. 수요일 여덟 시 포링 대난투가 시작돼요. 맵 가운데에 있는 포링에게 신청하세요. 어, 첫날이라 인기가 엄청나네요. 제 신청도 받아주세요. 짠! 제가 포링으로 변했어요. 포링 대난투가 시작되면 열 명의 사람이 포링으로 변해서 진행하는 사 분 사십 초짜리 이벤트예요. 저기 보라색 포링, 산타 포링, 초록색 포링, 빨간색 이름들은 전부 유저입니다. 얘를 때려 죽이면 되는 건가? 야! 아야! 금사과는 뭐지? 어! 방금 유령이 지나갔어요! 헉, 저기! 오잉? 저 사람은 뭐가 많이 따라다니네요? 난 한 개인데 이게 뭐지? 음? 얘도 때리는 건가? 안녕? 너 때리는 거니? 아, <laughs> 나도 유령이야. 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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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지? 뭐지? 왜 유령 됐지? 음? 어, 금사과를 획득했네? 어? 왜 살아난 거야? 왜? 어떻게? 유령에서? 갑자기? 저쪽에 사람들이 엄청 몰려있으니까 딴 데 가야지. 헉, 금사과. 잉, 또 죽었어. 어, 또 살았어. 뭐지? 어? 아, 싸우다 보면 사과를 떨구는데 사과가 다 떨어지면 유령이 되는 거네요. 유령일 때 다른 아이템은 못 먹고 사과 먹으면 살아나요. 오케이, 룰 접수. 이렇게 상자를 깨거나 몹을 잡으면 아이템이나 금사과를 줘요. 으이, 난 유령이다. 으. 이분은 여기 숨어있네요. 저 동그란 게 사과 개수인 것 같아요. 다 끝나면 바로 한 번 더! 시간 안에 횟수 제한은 없는 것 같네요. 이제 싸워볼까? 덤벼라! <laughs> 어, 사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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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과! 사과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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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과! 살았다! 덤벼라! 아, 사과, 사과야, 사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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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과 내놔! 유령이 따라와요, 도망쳐!
으이, 무섭지. 사과 주면 안 잡아먹지. 포인트를 아이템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. 초대형 경험치 포션부터 골드 훈장까지. 골드 훈장은 룬 활성의 필수 아이템이라서 이만큼 바꾸려면 안 빠지고 계속해야겠죠? 이상 포링 대난투 즐기기였습니다. 앞으로 우리 매주 수요일마다 만나는 거예요.